네, 이번 영상에서는 블로그 1일 1포스팅한 결과에 대해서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는 한달 동안 이렇게 해봤다고 써놨는데 실질적으로는 8월 한 16일 정도부터 했기 때문에 한 달 반 정도 된 것 같아요. 이렇게 됐을 때 과연 수익은 올라가는지, 방문자는 많아지는지, 그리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이렇게 팁도 한 가지 알려드리면서 1일 1포스팅이 얼마나 효과적인지 알아보려고 합니다. 일단 저는 티스토리를 운영하고 있고요. 티스토리를 운영하고 있는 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블로그 글 개수 이전에도 올려드렸는데 7월, 8월, 9월 오면서 여기서 많이 늘어났잖아요. 이렇게 8월부터 9월까지 많이 늘어난 거는 1일 1포스팅을 하고 있어서 그렇고요. 이거 9월 아마 9월 한 20일 기준으로 알려드렸기 때문에 이렇게 많이 늘어난 걸 볼 수 있고, 오늘 이 영상 찍고 있는 10월 5일 이 시점까지도 1일 1포스팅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이 늘어난 걸 볼 수 있고, 지금 캡처한 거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100개 달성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8월 17일부터 시작을 했고요. 제가 중간에 뭐 날짜를 변경하거나 뭐 이런 것들이 있긴 한데 결국은 여기 보면 5일, 4일, 4일, 4일에는 미친듯이 썼네요. 3일, 2일, 뭐 30일, 29일, 29일 이렇게 많이 쓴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되면 정말로 효과적인지 블로그가 돈이 되는지 이런 부분 궁금하시면 한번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방문자부터 한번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이 제가 이미 공개하고 있는 게을러도 돈벌Job 이 블로그에 대해서만 알려드리고 있는데, 지금 보면 8월 달에 24일은 아니고 8월 7일 방문자를 보면 이렇게 레벨이 20명에서 뭐 여기가 몇 명인지 모르겠지만 100명은 안 될 것 같아요. 한 70명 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여기 10월 5일 오늘 기준이죠. 근데 어제 기준으로 이렇게 229명이 들어왔죠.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 거의 10배가 된 거라고 볼 수가 있고, 작더라도 5배 정도의 방문자가 들어오고 있는 거를 볼 수가 있고, 대부분 이제 200대를 넘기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는 거의 20에서 여기가 29라고 하면 거의 29랑 비슷하게 30 정도 나온 걸 볼 수가 있는데, 방문자가 이제는 거의 230명 정도 되는 블로그가 됐습니다. 하루에 이렇게 230명 정도 들어오면 얼만큼 수익이 나시는지도 궁금하실 테니까요. 그런 부분 궁금하시면 끝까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요거 방문자 굉장히 일로 표시하니까 티가 잘 안 나서 이제 주로 가지고 왔거든요. 여기 주간으로 보여드리면 여기 8월 15일부터 시작한 17일부터 제가 시작을 했으니까 요렇게 멈춰 있다가 급격하게 올라가서 약간 꿈틀꿈틀 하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도 이렇게 지속적으로 올라가는 모습을 보여드려야 여러분이 더 블로그라는 거에 관심을 가질 텐데, 어쨌든 간에 저는 요때는 더 많이 나왔고 이렇게 꿀렁꿀렁 하고 있고요. 뭐 이렇게 작아진 부분은 아마 추석도 있고 뭐 요런 부분, 쉬는 날이 있는 날은 저는 조금 블로그에 사람이 안 들어오는 편이더라고요. 그래서 요런 것들이 있어서 이렇게 내려간 것 같고, 결과적으로 이것도 증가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어찌됐든 잘 안 쓰는 날보다는 점점 올라가고 있다, 이걸 확인할 수가 있어서 1일 1포스팅 하면 글 개수가 많아져서 방문자가 많아지는 거는 확연하게 증명이 된 것 같습니다. 월간으로 보여드리면 이렇게 엄청나게 증가한 걸 볼 수가 있고, 이번 달은 아직 10월 5일이기 때문에 아직 정확히 판단할 수는 없고 많이 증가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여기서 저는 아직까지는 다음 검색에 의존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네이버, 다음, 구글 이렇게 검색을 해서 들어오시게 되잖아요. 네이버 같은 경우 티스토리에서는 별로 그렇게 효과적이지는 않긴 하거든요. 근데 다음하고 구글 요 두 개를 타겟으로 하지만 구글을 조금 더 타겟으로 해서 사람들을 유입을 시켜야 되는데, 저는 구글보다 다음이 훨씬 많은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 점은 이제 차츰차츰 구글에 맞춰서 글을 쓰는 걸로 제가 변경을 해야 될 상황이고요. 아직까지는 저는 구글에 어떻게 해야 노출이 되는지는 잘 모르겠는 상황입니다. 요거까지 알게 되면 나중에 알려드릴 테니까요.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아마 제가 성장하는 만큼 제가 지속적으로 알려드리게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네이버 노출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가지고 왔는데, 네이버 노출은 이전에 올려드린 네이버 서치 어드바이저에서 등록을 할 수가 있죠. 그래도 노출이 되긴 됩니다. 이렇게 지금 요 파란색으로 보이는 게 노출이거든요. 3개월치를 가져왔어요, 제가. 요렇게 점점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때 8월 17일부터 조금씩 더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고, 노출이 많이 된 만큼 클릭도 조금 조금 올라오려고 하고 있지만 아직은 조금 밖에 되지 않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어쨌든 간에 네이버에서는 티스토리를 그렇게 많이 밀어주진 않고 있잖아요. 그래서 네이버보다는 다른 쪽에 구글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구글을 가지고 왔는데, 구글 같은 경우에는 구글 서치 콘솔 여기에 등록하면 등록이 된다 라고 저번 영상에서 알려드렸기 때문에 그걸로 등록을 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도 지난 3개월 자료를 가지고 왔는데 이렇게 쭉 올라가다가 다시 내려왔다가 쭉 올라가고 있습니다. 요때 쓴 글이 뭔가 제가 이슈성으로 잘 썼는데 요때 빡 나왔다가 다시 그거는 이슈가 지나가서 줄어들고 다시금 1일 1포스팅으로 올라가는 거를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반해서 요 클릭수가 많이 증가를 해야 되는데 클릭수는 아직까지는 3에서 6 사이에 갇혀져 있는 상황입니다. 보시면은 노출은 여기서부터 쭉 올라가서 지금 한 200건 정도는 하루에 보이긴 하잖아요. 근데 이렇게 200건 정도로 보이는데 아직 6건에서 7건 정도만 클릭을 하고 있기 때문에 200명한테 노출이 돼도 6개에서 7개 정도 클릭을 해서 들어오신다. 이런 의미가 되겠고, 이거는 아마도 이 평균 게재 순위가 이제 이렇게 글을 찾으면 1번에 뜨는 게 아니라 저 밑에 이렇게 뜨거나 다음 페이지에 뜨기 때문에 클릭으로 이어지지 않는 거 아닌가 이런 생각을 가지고 있고요. 꾸준히 하다 보면 요것도 그냥 글을 쓴다고 올리진 않겠지만 양질의 블로그를 사람들이 찾는 내용을 올린다면 이것도 충분히 올라갈 것으로 예상을 하고 지속적으로 한번 관리를 해볼 생각입니다. 그래서 애드센스 결과적으로 수익이 궁금하실 텐데 이 블로그에서 발생한 수익인데요. 보게 되면 여기 8월 데이터거든요. 8월 11일에는 이렇게 0.01불 이렇게 발생을 했고요. 여기 보면은 112라고 써있는데 요건 아마도 광고 노출인 것 같아요. 광고 노출이 112회 정도 됐는데 지금 최근에 어제 거까지 보면은 이거는 0.94불, 요게 그렇게 높다고 볼 수도 없죠. 하루에 1,000원 정도 번다고 보시면 되겠는데 여기 밑에 보면 1026, 결과적으로 광고가 하루에 1,000건 정도가 보이는 거예요. 하루에 1,000건이 보이면 그거를 클릭할 확률도 높아지고 이 노출이 많아지면 클릭할 확률이 높아지니까 결국 수익으로 갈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주간으로 가지고 와 보니까 이렇게 회색으로 보이는 것들이 낮게 있었죠. 광고 노출 자체가 작게 있었죠. 근데 요거는 점점 올라가는 걸 볼 수가 있고, 요 수익 같은 경우는 이제 클릭을 해야지 이루어지는 부분이 많다 보니까 조금 등락은 있는데 어쨌든 이제부터 광고 노출이 점점 증가하면 이것도 어느 정도 평균을 찾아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번 달에는 지금 한 2불 정도를 번 거를 볼 수가 있죠. 그래서 지금 제가 블로그를 3개를 운영하고 있는데 그거의 전체 결과를 한번 가지고 왔거든요. 그래서 page view를 보면 지금 6월 달에는 한 200건 정도에서 왔다 갔다 하는 걸 볼 수가 있죠. 근데 지금 9월 달, 거의 10월 달까지 오다 보니까 여기 보면 거의 600을 터치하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1일 1포스팅을 하다 보니까 200에서 600까지 3배 정도 성장한 걸 볼 수가 있고요. 이제 요 3개 블로그의 수익을 한번 보려고 하는데요. 8월과 9월의 수익을 한번 비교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8월 달하고 9월 달 수익을 가지고 왔는데 이때는 12달러가 나왔죠. 12달러면 지금 한국 돈으로 한 15,000원 정도 될 것 같고요. 근데 9월 달에는 32불 정도 나왔으니까 32불이면 지금 돈으로 한 5만원 정도 되더라고요. 환율이 많이 올라서 요것도 조금 더 쳐줘야겠죠. 한 18,000원 정도 쳐줄 수 있겠는데 그럼 결과적으로 한 3배 정도 한 달 만에 성장을 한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요렇게 1일 1포스팅 결과가 이제 8월 한 요때부터 시작을 했죠. 요때부터 시작을 해서 요렇게 많이 증가한 걸 볼 수가 있어서 어쨌든 1일 1포스팅을 하면 노출이 증가하고 그거에 따른 광고 수입도 증가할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1일 1포스팅 하기만 하면 괜찮지 않아? 라는 영상을 이 키워드가 뭐가 중요한가라고 이미 올려드렸었는데 이때가 이 시점이었거든요. 제가 엄청 좋았을 시점이에요. 근데 요때 다시 떨어지고 나서 다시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이게 키워드도 중요한 거 아닌가? 이때 쓴 키워드가 이때 검색이 안 되니까 이렇게 다시 줄어든 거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도 고려해서 사람들이 찾는 글을 써야 되지 않을까 이런 생각으로 조그마한 팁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키워드를 찾는 곳이 요 키워드 마스터라는 것과 뒤에서 보여드릴 블랙키위라는 곳이거든요. 그래서 여기 사용법을 잠깐 잠깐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 키워드에다가 제가 주로 하고 있는 카카오뷰 이렇게 검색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해봤더니 이렇게 카카오뷰가 나오고요. 총 조회수가 나오고 문서수가 나옵니다. 그게 비율로 나오기 때문에 이 비율이 작으면 작을수록 검색량은 많고 문서는 적은 겁니다. 그러니까 글을 썼을 때 문서로 보여질 확률이 훨씬 높은 거겠죠. 그리고 여기 블로그 순위도 나오는데 이런 거 같은 경우는 티스토리도 보여주는 키워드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이제 같이 검색되는 용어들을 이렇게 추가하게 되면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나오고요. 여기서 보면 이렇게 카카오뷰 수익 후기, 요거는 조회수가 작은데 문서수가 많죠. 그래서 요게 100이 넘는 걸 보일 수가 있어요. 그리고 다 네이버만 나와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키워드는 굳이 쓸 이유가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차라리 카카오뷰 요걸 쓰는 게 나은 것 같고, 여기 보면 이렇게 카카오뷰 수익까지는 검색하시는 분이 있는데 후기까지 써서 검색하시는 분은 없다. 그러니까 후기라는 용어는 굳이 적지 않으셔도 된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여기 보면 이렇게 6.69로 굉장히 낮죠. 제일 진짜 낮으면 막 0.1 혹은 1 요런 애들도 찾을 수 있기 때문에 요런 걸로 쓰시면은 조금 더 블로그가 검색이 될 확률이 높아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고, 여기에 티스토리가 이렇게 있는지 여부도 한번 확인하면 티스토리 블로그를 키우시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블랙키위도 저는 가끔 사용을 하고 있는데, 내가 무슨 글을 써야 될지 잘 모를 때가 있잖아요. 어떤 게 이슈인지도 나는 별로 세상에 관심이 없어서 잘 모르는 경우가 있는데, 여기 한번 눌러보시면 다음과 같이 나옵니다. 여기 보면 트렌드를 볼 수가 있고요. 아까 그걸 누르시면 지금 사람들이 관심 있는 것들이 이렇게 나오고, 여기 중에 뭐 이렇게 나주곰탕 이런 거는 얼마나 검색할지 모르겠는데 지금 아무튼 이슈인 겁니다. 그래서 지속적으로 관심이 있을 수 있는 것들을 여기서 찾으면 좋지 않을까 싶고요. 이런 오버워치라든지 뭐 에너지 뭐 이런 것들은 계속 찾을 수도 있겠죠. 그래서 그 다음에 밑으로 조금 내리시면 새롭게 등장한 키워드 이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10월 1일, 10월 2일, 10월 3일, 10월 4일 이렇게 나오기 때문에 뭐 이런 것들 쓰시면은 키워드들이 지금 이슈가 되는 키워드를 알 수 있고, 요걸로 글을 작성하시면 이제 검색이 좀 될 거다 라는 생각이 들고요. 특히 새롭게 등장한 애들 같은 경우는 사람들이 글을 아직 쓰지 않았을 경우가 많기 때문에 지금 당장에 검색 노출을 확보할 수 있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1일 1포스팅 한 거 보여드렸는데, 3개 블로그에서 이제 방문자가 한 500에서 600명까지 나오는 걸 볼 수가 있고요. 수익도 한 달에 한 5만원 정도 나오는 걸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1일 1포스팅을 지금 30일, 아니 45일 정도 했는데, 제가 앞으로 100일까지 한번 달려보고, 아 진짜 달려야 영상을 찍을 수가 있어서 제가 어떻게 열심히 하고 있긴 하거든요. 제가 100일 동안 열심히 해보고 제가 직장에서는 잘리지 않은 만큼만 <laughs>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도움이 많이 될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